자, 때 아닌 정신 나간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개딸들을 비롯한 민주 강성 지지자들의 횡포는 그야말로 반지성 그리고 몰상식이라고 밖엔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소식 간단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아주 짧게 광고 하나만 들어갈게요. 강원도 칠백 고지에서 자란 산양산삼 엑기스 더산삼키, 일반 건강식품과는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건강식품입니다. 만성 피로나 기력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께 꼭 필요한 제품이라고 자부할 수 있어요. 아끼는 사람에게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산삼 한 뿌리를 이렇게 열매까지 다 담았기 때문에 이 한 병을 드신다면 산삼 한 뿌리를 드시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산삼 그냥 씹어 먹으면 쓰디 쓴데 더 산삼 기는 목 넘김이 너무 부드럽습니다. 샤인튜브 채널을 통해서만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 혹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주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루에 커피 한 잔 아끼시고 이 더산삼 기로 대체를 한번 해보세요. 확실히 달라지는 여러분의 몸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광고 끝. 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정상회담 출국 바로 전 부친상을 당하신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그 대통령 아버님의 빈소에 많은 분들이 조문을 다녀갔습니다. 정치인들을 비롯해서 사회 각 분야 인사들까지 말이죠. 심지어 이재명 민주당 대표까지 와서 조문을 다녀갔어요. 그리고 이분들과 똑같이 똑같은 마음으로 가수 노사연 누님도 대통령 부친상 조문을 다녀갔던 모양인데 어느 포인트에서 얘네들이 열폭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개딸들과 민주당 강성 지지층들이 대통령 부친상을 노사연이 조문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엄청나게 욕을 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슈바, 다시 생각해봐도 어이가 없는데 조문을 한 게 죄야? 나 참. 기사를 통해 내용을 잠시 살펴보시면 노사연 누님은 언니 노사봉 씨와 함께 십육 일 오후 서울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차려진 윤 대통령의 부친 고 윤기중 연세대 명예교수 빈소를 찾았습니다. 아시다시피 노사연 누님의 언니인 노사봉 씨는 윤석열 후보 지지 유세에 참여를 했었던 적이 있었고요. 노사연 자매 이모인 가수 현미 씨가 별세를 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장례식장에 조화를 보내기도 했다 합니다. 대통령이 친인척상에 조화까지 보냈고 대통령이 부친상을 당했을 때 그 보답으로 혹은 도리로서 노사연 씨는 조문을 갔을 텐데 이 옌병을 놈의 개딸들 온라인 소셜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 엄청난 비난을 쏟아내고 있어요. 이찍 인증, 즉 대선 때 이 번을 찍었다라는 걸 비꼬는 말이죠. 노래를 안 듣겠다, 제정신이냐, 국민이 우습냐, 앞으로 방송 프로그램 일절 보지 않겠다 등등등 뭐 난리란 난리는 다 피우고 있는 모양인데, 아니 슈바, 사람이 돌아가셨는데 그걸 조문을 했다고 욕을 하면 이건 동물 무슨, 야, 개도 주인이 죽으면 무덤 앞에서 흐느끼고 슬퍼한다는데 이것들은 지들은 무슨 영원히 살 것 같은 개소리를 지금 하고 앉아있는 것 같습니다. 왜 욕하는 거야 도대체? 이 번을 찍었다고 이 찍이라 비난을 하는데 이 찍이라 다행이죠. 전과 사범에 검찰 사칭을 한 사람을 대통령으로 찍었다는 게 사람의 머리로 그게 제정신인 짓입니까? 대통령이 됐는데 예엠병할 거 검찰 사칭을 한 전과가 있어. 사기 전과. 이것 자체로서 국가 이미지의 치명타가 아닐까요? 뭔 놈의 대통령이 사기 전과가 있는데 그 사기 전과가 검찰 사칭이야. 얼마나 쇼킹합니까? 국민이 우습냐라는 비아냥도 하는 것 같던데 니들이 오히려 국민을 원숭이로 보는 거 아닐까? 사람이 죽어서 장례식장에 조문을 간 것뿐인데 국민이 우습냐라는 말이 도대체 어떻게 하면 나올 수가 있는지 제 머리로서는 이해가 아직까지는 불가능합니다. 앞으로 방송 프로그램 일절 안 보겠다라고 하는데 니들이 안 봐도 티도 안 납니다. 이런 옌병을. 그리고 노사연 누님이 요즘에 방송 잘 안 나오시 자, 아무튼 개딸들을 비롯한 민주당 강성 지지층의 이런 모습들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있는 정상적인 국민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 정치인의 그 지지층들이란 말이 지금 딱 어울리는데 개딸들의 이런 논리면요, 야, 조문 다녀간 이재명은 그럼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재명은 뭐냐 그러면? 니들이 지지하는 이재명도 대통령 부친상 조문을 다녀갔는데? 정쟁은 정쟁이고 인간이 해야 할 도리는 해야 해서 그 잘난 이재명도 빈소에 얼굴을 비췄는데 똑같이 조문을 한 노사연 노사봉 자매를 욕을 한다면 이재명은 왜 욕을 안 하냐 그러면? 하여튼 얘네들은 생각들이 없습니다. 생각들이. 아마 이재명이 빈소 조문한 것도 모르고 있는 개딸들 실제로 있을 거예요. 불쌍하기 짝이 없죠. 노사연 자매 보고 조문을 했다고 뭐라고 할 거면 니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이재명한테 왜 대통령의 부친 조문을 갔냐고 먼저 따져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 뭐 이러면 이럴수록 민주당과 이재명의 지지율은 바닥을 치며 내려갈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좋아할 만한 소식이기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조문을 했다고 욕을 하는 건 조폭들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경조사에 이런 정치 이념을 씌워서 정쟁에 이용하려고, 편가르게 하려고, 또 언론 시끄럽게 하려고, 가수 한 명 이용해서 재물 바치려고 개수작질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개딸들을 비롯한 이재명을 지지하는 민주당 강성 지지자들은 제가 봤을 때 이제는 광기 하나만 남은 것 같아요. 뭘 해도 안 되니까 별일도 아닌 오히려 꼭 해야만 하는 인간의 도리임에도 눈가에 핏대 세우고 집단 광기를 이렇게 드러내는 것 같아요. 인간이라 불이익을 뭐 포기하는 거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죠. 뭐 인간 취급을 이제 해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개혁에 따른 무슨 개 같은 딸이구만 옌병을 집단 광견병도 아니고 이게 뭐야. 국민이 우습냐라는 말이 대체 왜 나옵니까? 멀쩡한 국민들을 왜 갑자기 소환해서 팔아먹는 거야? 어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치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돌아가셔가지고 사람이 조문을 하는 것은 당연한데 개들이 조문을 할 수는 없죠. 그래서 개들이 바깥에서만 이렇게 입에 거품을 물고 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의 탈을 쓴 개들의 발악, 오늘도 쇼킹 그 자체였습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